안녕하세요. 지유명차 영종점입니다. 오늘부터 총 3편으로 이어서 이 자사호를 대표하는 고전적인 형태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합니다. 총 6가지로 준비를 했고요. 2가지씩 나눠서 이어서 소개해 드릴 예정입니다. 먼저 앞에 보이는 이 차호는요, 철구호인데요. 이 철구호 같은 경우에는 보통 별칭이 원형미의 정수인 형태이다, 이렇게 불리곤 하는데요. 보시다시피 3개의 이 원형을 구슬로 이렇게 꿰어 놓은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옆에 참고하실 만한 사진을 2개를 띄워 드릴 텐데요. 이 철구호를 대표하는 대형식 철구호 그리고 수진식 철구호를 보여드릴 거예요. 보이시나요? 우선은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철구호는 형태로 봐서는 수진식 철구호와 대형식 철구호의 중간 정도로 볼 수 있는데요. 먼저 수진식 철구호라고 하면 이 반원으로 모자를 쓴 뚜껑이 조금 더 볼록합니다. 그리고 대형식 철구호는 이 입구가 지금 보이는 이 철구호에 비해서는 조금 더 좁빗하고요. 그리고 뚜껑이 좀 작죠. 약간은 어떻게 보면은 연자호 형태랑 비슷한 생김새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 차호 같은 경우에는 어찌 되었든 이런 손잡이와 그리고 꺾어지는 부리, 또 철구호 특유의 이 늠름한 어깨선을 굉장히 잘 살린 생활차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오늘부터 소개해드릴 차호들은 별도로 가격을 고지하거나 그러진 않을 예정이에요. 영상에서는. 대신에 제가 따로 코멘트로 정보를 적어 놓을게요. 어떠세요? 늠름하죠? 그래서 이렇게 원형, 공의 형태에서부터 명맥이 이어져 내려온 이 철구 같은 경우에는 계속 발전을 거듭해서 이제 청대 말 작가님이시죠. 정수진 작가님에 이르러서는 꽃을 피우고 자사호를 대표하는 조형으로 매김한 게 이 수진식 철구 같은 경우에는 세계적인 박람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한 이력이 있는 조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더 많은 철구호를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는데요. 사실 <laughs> 철구호는 입고를 하면은 거의 바로 나가고 해서 제가 이번에 새로 들여온 이 하도재 철구호밖에 매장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우선은 이 철구호 한 점으로 표본적인 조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어지는 형태는 이제 양대 산맥이라고 불리죠. 세목골, 이 표주박 형태에서 발전이 된 석표호인데요. 제가 먼저 보여드리는 이 석표호는 고경주 대사가 처음 고안한 경주식 석표호입니다. 어떠세요? 이 칼같이 원래 떨어지는 세목골의 형태가 석표호의 특징인데요. 경주식 석표호는 넉넉하고 완만하고 곡선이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복이 많아 보이는 석표호 형태인데요. 저는 이 경주식 석표호에서 가장 큰 매력을 한 가지 꼽자면 이 바디 선도 굉장히 넉넉하고 부드럽고 편안하지만 뚜껑에 달린 이 교형 형태를 들고 싶어요. 어떻게 보면은 우개 형태로 이렇게 달아놓은 것 같기도 하고 또 다리를 표현을 한 것 같기도 한데요. 이 완만한 뚜껑에서부터 자연스럽게 올라오는 이 뚜껑에 있는 교형 구슬은 정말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전체적으로 조화롭게 조형을 설계를 하셨는지 훌륭한 작가님이신 거는 정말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호는 소의백호 차호인데요. 한 가지 더 이 차호의 형태가 아닌 질감을 한번 보시라고 이렇게 클로즈업을 해봤는데요. 강판이인데 이렇게 고온에서 짱짱하게 구운 차호를 요 근래 저는 못 봤던 것 같아요. 굉장히 잘 구워졌고요. 그리고 형태적으로도 균형감 있게 정말 잘 만든 경주식 석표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지는 석표호도 소의백호에서 만든 석표호예요. 이 석표호는 약간 변형이 된 석표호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름은 점사석표라고 제가 안내를 받았는데, 어떻게 보면은 이 차호는 합환호와 석표호의 중간 선상에 있는 차호 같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부리와 그리고 손잡이가 굉장히 앙칼지게 올라갔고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경주식 석표호와는 또 이 혼유, 구슬 형태가 완전히 다르죠. 근데 작가는 또 재밌게 같은 작가예요. 이 소의백호 소속인 갈령 작가가 만든 차호인데요. 이 갈령 작가님의 가장 큰 기회의 특징은 이런 자사의 마감 처리를 굉장히 잘 하신다는 점입니다. 한 바퀴 돌려볼게요. 크기는 앞에 있는 차호가 한 380cc고 이 차호도 꽤 커요. 한 350cc 정도 되는 차호인데요. 요즘 생차를 원래 정량의 한 반 정도 넣고 길게 우려서 마시면은 굉장히 좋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차호도 약간 변형된 석표호예요. 석표라기보다는 저는 음표라고 이름을 지었으면 조금 더 맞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지유도의 소속 작가님이신 민간 도예가 중에 실력자이시죠. 풍약화 작가가 만든 석표인데요. 우선 이 석표 같은 경우도 이 석표 특유의 세모꼴과 그리고 이렇게 손잡이와 부리의 어느 정도 각을 굉장히 잘 살렸는데, 또 한 가지 이 차호의 특징이 보시죠? 밑면이 평평합니다.
얘는 또 다리가 없어요. 요 그 평평한 평탄한 것처럼 바닥을 이렇게 표현을 하셨더라고요. 그리고 니료 색감이나 이런 느낌이 굉장히 독특한데요. 청단니예요. 약간은 옅은 올리브색을 닮은, 굉장히 실제로 보면 훨씬 이 올리브 톤이 그윽하고 안정적이고 이쁜 자사호인데요. 우선은 이 교형, 요 다리도 굉장히 반듯하게 표현을 했고요. 부리도 보이시죠? 부리도 굉장히 반듯하게, 그리고 손잡이도 반듯하게 칼각으로 표현을 해놨습니다. 이 차호도 크기가 꽤 커요. 한 270cc 정도 되는데요. 사실 제가 입고를 하고 이 차호는 한 번도 아직 사용은 하지 않았습니다. 같이 들어온 원앙호가 있어서 그 원앙호를 조금 사용을 해봤는데요. 이 차호는 단니에 비해서는 조금 기공률이 높은 편에 속하고요. 그리고 이 청단니에 또 한 가지 니료를 다루는 비하인드 스토리를 설명을 해드리자면, 일반 뭔가 쫀쫀한 느낌의 이 단니를 제외한 니료들에 비해서 이 청단니 같은 경우에는 그 니료가 굉장히 잘 굳는다고 해요. 그래서 이 청단니를 컨트롤하면서 조형을 제작하는 거는 굉장한 난이도를 요하는 작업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잡아보면은 가볍습니다. 니료 자체가 가벼운 느낌인 것도 아마 있는 것 같아요. 단아하죠? 그럼 오늘 제가 이렇게 완전히 다른 느낌의 석표 3점과 그리고 철구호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 석표를 같이 모아서 보여드리면서 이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떠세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런 변형된 느낌은 굉장히 색다른 느낌을 주는 자사호임에는 틀림없지만, 참 희한한 게 저는 고전, 클래식 그 자체인 자사호에 사실 눈이 많이 가는 편이더라고요. 그건 뭐 사람마다 개인의 취향이겠죠?
색감도 다 달라서 이렇게 같이 모아보니 굉장히 풍성해 보이네요. 그럼 오늘 자사 리뷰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편은 서시호와 정란호를 소개할 예정이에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이제 출수 영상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